이거 엄청 부드럽게 생겼네.
갈치가 엄청 커요. 네.
와.
여기가 어디냐면요.
오.
군청에서 길 건너서 골목으로 들어오다 보면 선우 돼지갈비라고 있거든요. 여기 돼지갈비는 파래김치 우리를 먹어본 적이 없죠, 우리가. 어묵, 그 다음에 이거 노가. 열무김치도 엄청 맛있어 보입니다, 일단. 열무도.
자, 이제 갈치.
잠깐만요.
나도 먹어야 돼, 갈치. <laughs>
반찬이랑 먹어야 돼. 여기는 진짜 반찬 때문에 오는데 메인 요리도 맛있어요.
지방 그물에?
나물.
너무 보네?
진짜 맛있어요. 오늘 메인 메인 갈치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갈치 실하다.
갈치 이게 꼬리 부분인데 맛을 좀 바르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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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하다.
차로
바른 다음에 국물이랑 같이 떠서.
그래?
물 먹으라고 못 들어주는데.
아.
진짜 맛있어요. 고사리도 맛있대요. 고사리.
지난번에 어떤 당원분이 위원장님 따님이세요.
네. 환장하게.
맛있습니다. 집밥이 생각날 땐 오세요, 선우로.
안녕.